안녕하세요. 인기 노트북을 최저가로 소개해드리는 세일포유입니다. 오늘은 올해 일월 출시되어 에이아이 시대에 맞는 씨피유와 기능을 제공하는 LG전자 이공이사 그램 십육 최저가 상품을 준비해왔습니다. 노트북을 잘 모르신다면 요즘 잘 팔리는 베스트 상품을 구매하시면 실패하지 않는데요. 이에 걸맞는 인기 LG 그램 노트북을 할인가로 준비해왔습니다. 오래오래 사용할 노트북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이 제품을 강력 추천드리며 우선 가장 중요한 가격부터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 정상가는 무려 이백사십사만 원입니다. 여기에 현재 이십팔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어 칠십만 원 할인을 받으실 수 있으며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지금 구입하면 십칠만 원의 쿠폰 할인과 최대 십사만 원의 카드 할인이 있고요. 더불어 쿠페이 머니 결제 시 현금처럼 사용 가능한 최대 오만 원의 캐시 혜택은 덤으로 챙기실 수 있습니다. 현재 할인과 혜택이 미쳤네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상가 이백사십사만 원인 LG전자 이공이사 그램 십육 상품을 캐시 혜택은 제외하고서라도 백사십삼만 원 수준으로 지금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정상가 대비 백이만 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특가 정보, 정말 놀랍지 않으시나요? 이에 더해 지금 구매하시면 한컴 오피스를 비롯한 다양한 한컴 소프트웨어가 담긴 이공이사 그램 한컴 밸류팩, 인텔에서 제공하는 여러가지 고가 프로그램들을 사은품으로 증정해주는 혜택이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핫정보를 듣고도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근데 이런 특가 제품은 모두가 노리고 있고 수량이 한정되어 있기에 스피드가 중요합니다. 지금도 순식간에 팔리고 있기에 구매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구매 링크는 영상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믿고 사는 LG전자 이공이사 그램 십육 노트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올해 초에 출시된 엘지전자의 그램 십육인데요. 일 점 이 킬로그램 미만의 초경량 슬림 노트북입니다. 씨피유는 인텔 에이아이 부스트가 탑재되었고 지피유의 경우 인텔 아크가 탑재되어 고성능 그래픽 작업도 수월하게 가능합니다. 여기에 프로 다이내믹 디스플레이까지 갖추었기에 빠른 액션 영상을 더 매끄럽게 어떤 움직임도 실제처럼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대표 기능 중에 하나는 바로 에이아이 그램 링크인데요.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 제약 없이 원활한 co-working이 가능하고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스마트한 사용 환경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LG 그램 링크 앱을 통해 피씨와 스마트폰을 연결하면 오에스 제약 없는 파일 공유, 에이아이를 통한 자동 이미지 분류, 여러 기기를 하나의 기기처럼 활용 등을 할 수 있어 co-working이 쉬워졌습니다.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좀 더 살펴보면요. 더블유큐엑스지에이 디스플레이는 약 사백만 화소의 이오육공 일육공공의 고해상도를 제공하며 끊김없이 부드러운 최대 백사십사 헤르츠 고주사율로 부드럽지만 빠른 반응 속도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비는 십육 대 십으로 더 넓게 더 편리한 최적의 작업 공간을 제공하며 디씨아이 피 쓰리 구십구 퍼센트의 색 재현율은 실제와 유사한 정확한 색감을 구현합니다. 또한 화면에 anti-glare 처리가 되어 있기에 빛 반사를 줄여 눈의 피로감을 줄여주며 밝기는 사백 니트로 햇빛 아래에서도 또렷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노트북의 사운드 성능을 보면 입체적인 음향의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며 웅장한 사운드에 스마트 앰프까지 더해져 마치 영화관에 있는 것과 같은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그램은 외유내강의 제품으로 미 국방부 내구성 테스트를 통과할 정도로 기준을 충족한 튼튼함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배터리는 칠십칠 와트시의 대용량으로 가볍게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지구력을 보여주며 윈도우 십일 홈이 탑재되어 있기에 오에스를 별도로 설치하는 번거로움이 줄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혹시 할인이 끝나서 가격이 변경되었다고 해도 걱정 마세요. 세일포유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새로운 할인 혜택 소식을 들고 돌아오겠습니다.